자, 안녕하십니까. 손빈입니다. 자, 저녁 식사들 맛있게 하셨나요? 예, 유월 육일 여덟 시 이십팔 분입니다. 자, 오늘, 어, 제가 영상 하나 미리 올렸고요. 낮에 하나 올렸죠. 자, 그리고, 어, 그 영상은 리딩 매매법에 대한 이야기예요. 예, 리딩 매매법. 자, 리딩 매매법, 예, 스윙 트레이딩의 정수죠. 예, 리딩 매매법을, 어, 영상 안 보신 분들은 꼭 좀 보시기 바라고요. 자, 제가 지금은 우림 피티에스라는 종목이에요. 예, 우림 피티에스라는 종목이 지금 제 검색에 잡혔고, 어, 지금 종가 십삼 퍼센트 마감했죠. 거-, 거래량 칠백만 주. 자, 우림 피티에스 한번 분석 좀 한번 해볼까 합니다. 우림 피티에스를 보시면요. 예, 지금 이제 어제가, 어제 걸 보시면은, 아, 이제 수요일 날이죠. 예, 수요일 날 거, 예, 종가 십삼 퍼센트, 고가 이십 퍼센트 찍고 밀렸어요. 윗꼬리 있죠. 자, 윗꼬리 있지만 거래량 지금 칠백만 주, 칠백만 주 넘었어요. 자, 넘었는데 이 거래량이 어떤 의미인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칠백만 주 거래량은, 어, 우림 피티에스가 기본적으로 의미 있는 변화를 보여주는 거래량이에요. 예, 그래서 칠백, 뭐, 칠백사십팔만 주, 예, 칠백만 주라고 보고요. 자, 칠백만 주가 나왔고요. 지금 박스 보이세요? 지금 박스권. 예. 지금 이 박스권이 보이, 보이시나요? 예, 오케이. 자, 이 박스권을 지금 뚫고 올라가는 이런 모양새 지금, 어, 세 번이나 윗꼬리가 있었어요. 자, 그럼 그 전에 지금 종가를 기준으로 해서 육천구백팔십 원인데 종가를 기준으로 해서 지금 양봉이 나왔고, 자, 그거보다 높은 자리에 매집봉이 있는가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지금 여기까지도 가능성이 있어요, 지금. 자, 그러면 지금 의미 있는 변화가 됐죠. 거래량 변화. 여기는 지금 거래량이 없잖아요. 이렇게 없는 데는 이거 개미, 개미들 손절치고 나가는 거죠, 저도. 자, 봉이 만들어졌다라는 건 매매가, 매매가 성립됐다는 거예요. 주가가 이렇게 빠지는데 이걸 매수하는 사람, 매수하는 사람 누구, 누가 이거 매수를 하겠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매도를 내놓고 그걸 매수를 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자, 매도는, 음, 개미들이 이제 나가는 거죠, 당연히. 자, 그 다음에 이거 매수는 세력이 하는 거죠. 자, 당연히 세력이 하는 거고요. 자, 의미 있는 거래량 변화가 시작됐고요. 지금 삼 거래일 지금 양봉, 음봉, 양봉 나왔어요. 네. 자, 뭐 양, 양음양이니 뭐 그런 거 다 의미 없는 이야기고. 자, 여기 보시면은 양봉이 멋지죠. 지금 첫 번째 양봉, 예, 첫 번째 양봉의 거래량이 약 사백오십만 주 정도 들어왔다가 음봉을 좀 밀어버렸어요. 밀어버렸는데 요 의미를 이해하시는 게 좋아요. 이 양봉에서 따라붙은 개미들이 있겠죠. 자, 나중에 주가를 올리려면 이 개미들이 나중에 주가 올라갈 때 막 매도들이 나올 거란 말이야. 그럼 좋지 않죠. 음봉으로 빼버리면 손절들 치고 나가죠. 좀 개미들 좀 솎아내고 털어내는 그런 작업이 있었다. 자, 그리고 어, 이런 음봉으로 밀어냈는데도 어, 매도 못, 아, 매, 어, 손절치고 나가지 않는 분들이 있었겠죠. 그분들한테 수익도 한번 주고, 예, 이런 양봉이 지금 나온 거예요, 지금. 자, 핵심은요, 거래량의 변화가 보이고 있고, 삼거래일 보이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양봉으로 밀어 올리고 있다. 예, 좋은, 좋은 거죠. 자, 그럼 이 종목이 어떻게 되겠어요? 예, 올라가는 거죠. 예, 올라가는 겁니다. 자, 올라가는데 여기 이 자리, 예, 이 자리 이미 한번 훑어줬어요. 여기 물려 계신 분들 계시거든요. 자, 이분들 본전 한번 줬습니다, 일단. 자, 그럼 여기 매물대 거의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한번 점프를 하면은 예, 쭉 한번 뻗어줄 수 있는 양봉이 나올 수 있는 예, 기회가 보이고 있어요. 가능성이 보이고 있다. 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만약에 주가, 주가라는 건 올라갈 수, 바로 올라갈 수도 있지만 조정받고 이렇게 갈 수도 있거든요. 예, 조정받는 다음에 이 구간으로 내려올 가능성이 있죠. 자, 그러면 매수를 시작을, 매수는 시작을 해볼 수가 있다. 자, 그러나 비중이 많이 들어가면 안 되고 백 퍼센트 몰빵식 이런 거 하지 마시고 뭐 삼, 사십 퍼센트 정도 한번 예, 초기 포지션 잡아보는 거 괜찮다. 주가 조정 들어오면 그때 매수해서 평단 좀 작업해주고 기다리자. 어디? 예, 팔천 원짜리 치고 가는 거 한번 기대해 볼 수가 있겠다. 자, 이미 시그널은요, 여기까지도 다 보여요. 예, 여기까지 보이는데, 자, 일단 이거는 이제 먼 나라 이야기죠. 예, 먼 나라 이야기지만 이, 이, 이 정도는요, 가까워요. 예, 곧. 예, 곧이죠, 곧. 예, 한번 들어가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차트를 보실 때요, 중요한 거는 이거예요. 자, 이렇게 의미 있는 거래량 변화가 나왔을 때 양봉, 양봉이, 양봉이 들어왔죠. 양봉 들어오고 윗꼬리 한번 훑어주고. 자, 그 윗꼬리 고점보다 낮은 자리에 종가가 지금 형성됐어요. 돌파한다는 거예요. 자, 이것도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자, 일단, 아, 예, 팔천 원 위로 올라오면 뭐 이게 당연히 돌파로 가는 거겠죠. 자, 우림피티에스 차트 괜찮다. 자, 참고로 뭐 저는 이슈 매매 안 해요. 뭐 이슈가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 뭐 이슈를, 이슈라는 건 이제 만들어가면 되는 거니까 의미 없고요. 자, 이거는 괜찮다. 지금 그렇게 괜찮다. 자, 이 정도까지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뭐 간단하게요. 예. 자, 우림피티에스 조금 분석을 좀 해봤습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어, 좀 더, 어, 제 매매법에 관심 있는 분들은요, 카페에 오셔갖고 한번 기초 강의들 많이 있습니다. 한번 보시기 바라고요. 자, 오늘 내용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